말 순찰차. 오늘 자동차 마을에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모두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 매트와 프랭크까지 저기 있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어? 이건 석유야. 위험하겠는데? 근데 이게 어디서 오는 거지? 조사를 해봐야겠는데? 어? 빨간불이야. 매트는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랭크가 조심해야겠어. 조심해, 프랭크. 괜찮아, 프랭크. 그래도 멈췄네. 다른 방향으로 틀어졌지만 말이야. 신호등이 다시 초록불이 됐어, 프랭크. 옆으로 돌아서 매트를 따라가야 돼. 뭘 본 거야, 프랭크? 아, 석유 탱크 타이슨이야. 근데 탱크에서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매트. 프랭크의 사이렌이 들려? 다시 돌아가서 프랭크에게 가야 할 것 같아. 타이슨, 뒤에 사이렌 소리 들려? 네가 멈춰줬으면 좋겠다는 소리야. 저런, 이 석유가 속도를 낮추는 걸 힘들게 해. 맞아, 타이슨. 석유를 온통 흘리고 다녔어. 네 탱크를 고쳐야 할 것 같아. 견인차 톰을 불러보자. 좋아, 톰이 도와주러 오고 있어.
여기 톰이 왔어. 톰이 구멍을 찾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거야, 톰?
음?
어? 매트에게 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매트, 구멍에 풀을 뿌린 다음에 철판을 그 위에 올려야 돼. 알겠지? 좋아, 타이슨이 고쳤어. 좋은 팀워크야, 얘들아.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음?
자동차 마을을 깨끗하게 치워야 돼.
음?
좋은 생각이야, 프랭크. 다 같이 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잘했어. 또 만나자, 얘들아. 마을 순찰차. 아, 자동차 마을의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어. 매트와 프랭크가 오늘 일찍 순찰 도는 것 같네.
음? 음? 음?
잠깐만, 이 쓰레기들은 뭐야? 넘치는 쓰레기통이 또 없으면 좋을 텐데. 다음 블로그 살펴보자.
음? 음?
너희가 맞아. 어딜 가나 있네.
음? 음?
우와, 여기 쓰레기가 더 있어. 자동차 마을의 모든 도로에 다 있겠는데? 병원 바깥에까지 쓰레기가 있어. 걱정 마, 엠버. 매트와 프랭크가 벌써 조사하고 있어. 뭐라고? 쓰레기가 치워질 때까지 병원을 닫아야 한다고? 얘들아, 엠버가 말하는데 바깥에 쓰레기를 내버려둔 채로 병원을 여는 거 위험하대. 좋은 생각이야, 매트. 쓰레기차 게리가 쓰레기를 금방 치워줄 거야. 게리가 이걸 다 처리해주겠지, 엠버? 어서 게리 찾으러 가야겠다, 얘들아. 쓰레기가 어딜 가나 있어. 게리를 빨리 찾으면 좋을 텐데. 얘들아, 저기 게리가 있어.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쓰레기 안 치우고 놀고 있었던 거야, 게리? 무슨 일이야, 게리? 어? 밤새 아팠던 거야? 맞아, 매트. 엠버가 와서 도와줘야겠어. 엠버야. 매트와 프랭크가 게리를 찾았어. 근데 게리가 많이 아파. 어서 놀이터로 와줄래? 게리가 어디가 안 좋은 것 같아, 엠버? 게리가 너무 많이 일했다고? 그럼 게리를 쉬게 해주고 연료 채워줘야겠어.
음.
고마워, 프랭크. 음, 매트, 혹시 남는 연료통 갖고 있어?
게리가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우와, 쓰레기 치울 준비가 완전히 된 것 같다, 게리. 아마 병원부터 치우는 게 좋을 거야. 병원 밖에 쓰레기가 있는데 위험해서 엠버가 병원을 닫아야 했거든. 좋았어. 자동차 마을이 곧 다시 깨끗해질 것 같아. 잘했어, 얘들아. 마을 순찰차. 안녕, 트로이. 오늘 날씨 되게 좋지 않아? 트로이, 다음 정류장까진 좀 멀었네. 우와, 저거 보여, 트로이? 트로이, 브레이크 밟아. 앞에 위험해. 좀 더 세게 밟아, 트로이. 최대한 세게. 어, 잘했어, 트로이. 큰일 날 뻔했다. 무슨 일이야, 트로이? 무슨 걱정 있는 거야? 아, 톰에게 물건을 갖다 주기 위해서 다음 정류장까지 가야 하는구나. 걱정 마. 경찰차 매트와 소방차 프랭크를 찾아볼게. 친구들이 널 막힌 곳에서 빼줄 수 있을 거야. 매트, 프랭크, 트로이에게 너의 도움이 필요해. 어서 출발해야 돼. 날 따라와.
저기야, 이제 트로이가 보여? 트로이, 프랭크와 매트가 널 도와주러 왔어. 이제 저 돌을 어떻게 해야 할까? 트로이가 다음 정류장에 가야 돼. 이 돌은 너무 무거워 보여, 매트. 프랭크, 이 돌은 너한테도 너무 무거워 보여. 뭐 하는 거야, 매트? 맞아. 공사장이 멀리 있지? 거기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럼 공사장까지 돌을 굴려야 될까? 무슨 생각 있어? 저게 뭐야, 매트? 저 담요로 뭘 할 거야? 좋은 생각이야, 매트. 이 담요와 새로 된 밧줄로 저 돌을 같이 당겨보자. 대단해. 힘내, 얘들아. 거의 다 왔어. 공사장에 다 왔어. 저기 기중기 찰리가 있어. 찰리를 불러보자. 찰리야, 여기야. 매트와 프랭크, 트로이에게 너의 도움이 필요해. 이 돌이 트로이의 길을 막고 있어. 우릴 도와줄래? 와, 찰리. 굉장히 힘이 세다. 잘했어. 이제 길이 트였어, 얘들아. 도와줘서 고마워, 찰리. 트로이, 이제 계속 가야겠다. 안녕. 잘했어, 매트. 잘했어, 프랭크. 찰리, 너도 잘했어. 너가 없었으면 못했을 거야. 안녕, 매트. 안녕, 프랭크. 또 보자.
마을 순찰차. 안녕 매트. 오늘 뭐해? 네 생일이라고? 순찰 도는 거야? 음, 아마 저 라이트를 먼저 고쳐야 할 것 같아. 망가진 지 좀 되지 않았어? 아마 프랭크에게 지금 남는 라이트가 있을 거야. 이제 소방서에 도착했어. 어, 봐봐, 프랭크야.
음,
저런, 프랭크가 라이트를 잃어버려서 빌려줄 수가 없대. 다른 하나는 망가졌고. 이런 우연이. 매트야, 혹시 엠버에게 남는 게 있지 않을까? 아니면 엠버가 자기 걸 빌려줄지도 몰라. 좋아, 프랭크가 같이 가고 싶나 봐. 좋아, 저기 엠버가 있는데 라이트가 있나 봐. 여기 매트와 프랭크도 왔어. 근데 왜 프랭크에게 걱정이 많아 보이지? 매트의 라이트가 망가졌는데 순찰을 돌기 위해서 이게 필요해. 오늘이 매트의 생일이니까 엠버 네 걸 빌릴 수 있을까? 와, 엠버가 바쁜데? 엠버에게도 응급상황에 쓸 라이트가 필요한가 봐. 그럼 톰에게 가보는 건 어떨까? 아마 톰의 차고지에 남는 게 하나 있을 거야. 프랭크가 맞아. 둘이 갈라져서 각자 남는 라이트를 찾은 다음에 정오에 다시 경찰서에서 만나는 거야.
이봐 톰, 매트에게 새로운 라이트가 필요해. 하나 갖고 있어? 뭐? 남는 라이트가 하나도 없다고? 이상하네. 그리고 되게 바빠 보인다. 오늘 자동차 마을 친구들이 다 그런 것 같아. 불쌍한 매트. 괜찮아. 그래도 아직 매트를 만나기 전에 시간이 남아있어. 다른 곳에 남는 라이트가 있을지도 몰라. 시계가 벌써 정오를 향해 가고 있어. 프랭크를 만나러 경찰서로 돌아가야 돼. 아마 프랭크에게 좋은 소식이 있을지도 몰라. 이상하네. 프랭크가 여기 없어. 오늘 다들 어디에 있는 거지? 아, 깜짝 파티구나. 다들 왜 바빴는지 이제 알겠다. 그리고 이 라이트를 봐. 생일의 주인공에게만 라이트가 없었네. 봐봐, 친구들이 너에게 줄 게 있는 것 같은데, 매트? 이게 뭘까? 새로운 라이트야. 생일 축하해, 매트.